안녕하세요. 라이딩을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에서 로드 자전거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타는 실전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자전거는 건강에도 좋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최고지만 안전 수칙과 올바른 라이딩 방법을 모르면 사고 위험도 커질 수 있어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일 도로 주행 전 필수 준비물 체크. 로드 자전거는 속도가 빠른 만큼 준비도 철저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헬멧 착용은 기본 중의 기본. 이어서 장갑, 고글, 반사조끼 또는 밝은색 옷도 챙기면 좋습니다. 밤 라이딩이라면 전조등과 후미등은 반드시 필요해요. 또 하나, 자전거 보험도 꼭 들어두는 게 좋습니다. 한국 도로에서 자전거는 차로 간주되기 때문에 사고 시 책임 문제도 따르거든요. 이 한국 도로에서 안전하게 타는 법. 한국은 아직 자전거 도로 인프라가 백 퍼센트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도로 주행 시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 차도 주행 시 오른쪽 가장자리 주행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너무 가장자리로 붙으면 배수구나 파손된 도로에 걸려 넘어질 수 있어요. 문콕주의 구간은 차량과 일 미터 거리 유지. 이 인도차도 구간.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으면 반드시 이용하고 보행자와 섞일 땐 속도 줄이기. 삼 교차로와 횡단보도. 신호는 반드시 지키고 자전거 횡단도 없을 경우 내려서 끌고 건너는 게 원칙입니다. 특히 우회전 차량과 충돌 사고가 많으니 교차로 진입 전 반드시 좌우 확인. 삼 건강한 라이딩을 위한 요령. 단순히 자전거를 타는 걸 넘어서 건강을 지키는 라이딩을 하려면 몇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일 워밍업 필수. 출발 전 오 분은 스트레칭과 가벼운 속도로 워밍업. 갑작스러운 무리한 스타트는 무릎 부상의 주범이에요. 이 라이딩 강도 조절. 초보자는 심박수 백이십, 백사십 유지가 적당합니다. 무리하면 오히려 면역력이 떨어지고 탈진할 수 있어요. 삼 수분 섭취. 삼십 분에 한 번씩 한두 모금의 물을 꼭 마셔주세요. 한국 여름은 습해서 탈수증이 빨리 와요. 사. 올바른 자세. 허리는 너무 구부리지 말고 팔은 살짝 굽혀 충격 흡수. 안장은 골반 기준으로 높이 맞추고 무릎은 페달맨 아래일 때 살짝 굽혀야 합니다. 사. 정비와 점검 팁. 자전거는 몸과 같습니다. 주기적인 정비가 없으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일. 출발 전 점검 세 가지. 브레이크 확인, 밀거나 굴려보며 제동 상태 확인. 타이어 공기압 체크, 손으로 눌렀을 때 약간의 탄성이 있어야 해요. 체인 윤활 소리 나거나 뻑뻑하면 윤활제 필수. 이. 정기 점검. 한 달에 한 번은 샵 방문해서 전문가 점검 받기. 케이블, 패드, 기어, 볼트 느슨함 확인도 함께. 오. 사고 예방 꿀팁 그리고 심리관리. 초보 라이더들이 가장 많이 겪는 문제가 심리적인 위축이에요. 일 급 브레이크 금지. 당황하면 브레이크를 꽉 쥐기 쉬운데 앞브레이크만 잡으면 바로 넘어집니다. 양손 브레이크 동시에 부드럽게 잡는 습관 들이기. 이 차량과 아이 컨택. 특히 교차로나 골목에서 차량과 눈을 마주치는 게 사고 방지의 핵심. 보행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속도보다 안정감. 빠른 속도보다 중요한 건 꾸준한 리듬감 있는 페달링이에요. 속도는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마무리 그리고 요약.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일. 보호장구 착용, 이. 도로 매너 지키기, 삼. 워밍업과 수분 섭취, 사. 정기적인 점검, 오. 심리적 여유 갖기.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해도 훨씬 안전하고 건강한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빠르게 달리는 것보다 중요한 건 오래 즐겁게 달리는 것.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안전하고 즐거운 엠티비 라이딩 꿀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